안녕하세요. 가구 전문 리포터 병근입니다. 오늘 둘러볼 매장은 어정 가구단지 가장 초입에 위치한 삼익가구 어정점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가구는 늘 새롭다. 바로 삼익가구 슬로건인데요. 가구 선택의 길라잡이, 가구 선택의 기준점. 천구백칠십팔 년에 설립하여 오랜 시간 동안 대한민국 대표 가구 브랜드로 성장해온 삼익가구. 젊은 감각으로 탈바꿈 중인 삼익가구 매장이 저희 어정 가구단지 안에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삼익가구 어정점 함께 둘러볼까요? Let's get it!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진행시켜.
삼익가구 어정점은 삼익가구 베스트샵 공식 지정점입니다. 베스트샵 매장답게 멋들어진 내부의 인테리어와 전시 제품들에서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대표님, 삼익가구 어정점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매장은 이천십이 년에 오픈하여 현재 구 년째 어정 가구단지에서 영업 중입니다. 약 육백여 평 규모의 매장 안에 메인 브랜드인 삼익가구를 비롯하여 미지트 가구, 킹코일 침대, 인코스엠 매트리스 등 다양한 브랜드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 공장 직영으로 소파나 식탁, 원목 가구 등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는 입주 아파트 공동구매 참가 업체로 아파트 단지 고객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시고 계시고요. 또 가구 박람회와 같은 행사장에도 참가해서 다양한 고객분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태리산 세라믹 식탁, 특수 원단 소파나 고급 가죽 소파, 그리고 패밀리 침대 등이 주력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삼익가구 어정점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예, 매장 구성을 보시면 앞쪽은 삼익가구가 전시된 공간으로 장롱, 침대, 화장대, 식탁 등을 하나의 인테리어로 세트화시켜서 전시하고 있고요. 중간 쪽은 공장 직영으로 생산하는 소파나 식탁들, 그리고 킹코일 침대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매장 좌측으로는 고객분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주문 제작이 가능한 원목 가구들, 그리고 뒤편에 독립된 공간에는 미지트 가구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짜임새 있는 매장 구성으로 고객분들께서 원하시는 제품들을 보다 쉽고 편리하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하신 제품들은 배송 전문 직원들이 고객분들의 댁으로 안전하고 신속하게 배송해드립니다.
모든 제품들은 일 년 무상 에이에스를 지원합니다. 수도권 내에 약 삼십여 단지의 입주고객 공동구매 이력을 갖고 있는 삼익가구 어정점. 공동구매 고객분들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삼익가구 어정점에서 직접 운영 중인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에서 침대, 거실장, 소파, 식탁 등의 할인 행사 정보를 고지하고 있으니 수시로 확인해보세요. 매장 앞에는 삼익가구 단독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네이버로 예약하여 방문하신 분들과 어정가구단지 유튜브에 삼익가구 영상을 보시고 방문해주시는 고객분들께 오 미터 줄자를 사은품으로 드립니다. 오늘 둘러본 삼익가구 어정점에는 트렌디한 가구들이 가득합니다. 나의 취향과 안목을 높여주는 매장, 자랑하고 싶은 집을 만들어주는 매장, 이곳 삼익가구 어정점에 오셔서 맞춤 컨설팅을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가구 전문 리포터 병글이었습니다.